무슨 수학의 정석 마냥 봄의 정석 하면은 몇 가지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트위드여서 그 트위드에 대한 얘기를 해볼 텐데, 자켓을 입으면 약간 자신감이 조금 올라가요. 어깨가. 그냥 티 입은 거랑 확실히 달라요. 자켓 입으면. 동네 엄마들 만나고 뭐 친구들 만나는 것도 있지만 학교를 간다거나 아니면 무슨 어디 상담 간다거나 이런 일이 되게 많거든요. 그럴 때 그냥 티 쪼가리 하나만 이렇게 딱 입고 가면은 좀 뭔가 이렇게 인사도 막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자켓을 입으면 약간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좀 약간 <laughs> 인사 자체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자켓을 저는 조금 하나 좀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나 드리면서 이렇게 또 준비를 또 마침 해놨죠. 이렇게. 근데 지금 저는 블라우스 위에다가 입었잖아요. 근데 블라우스가 아니어도 이렇게 티셔츠를 입은 다음에 트위드를 입으면 좀 더 영한 느낌이 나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트위드를 진짜 안 입는데 뭐 입학식, 졸업식, 무슨 상담, 학부모 모임, 참관 수업 이런 거 하거든요. 그럴 때만 입을 거다라 하시면 이런 거 지금 저희 5만원대거든요. 신상 올라가면 할인받으면 하나 갖고 계셔도 괜찮아요. 여기에다가 청바지 하나 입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입고 성수동 갈까요? 친구들 만날 때는 이렇게 입다가 여기서 나는 선생님을 만날 거다 그러면 바지만 이렇게 슬랙스로 딱 입는 거죠. 옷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 사람의 첫 인상이잖아요. 우리는 그 사람 처음 본 사람의 내면을 보지 못해요. 외면을 보지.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자리에 맞게 옷 입는 걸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어서 더 좋은 이미지를 주는데 옷으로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이 라운드도 괜찮지만 브이넥도 트위드로는 잘 안 나오는데 브이넥을 입으면 얼굴이 조금 통통하신 분들은 브이넥 입으면 되게 좋아요. 라운드는 캐주얼해 보이지만 브이넥은 뭐 좀 더 성공한 여자 같거든요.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스카프를 하나 연출해서 입는 것도 좋고, 이런 원단 자체가 가격이 정말 메가커피에서 핸드 드랍 이런 식으로 그 폭이 되게 넓거든요. 다른 것도 그렇지만 얘는 이제 가성비 좋은 거였잖아요. 이렇게 짜임 자체가 보면은 좀 가격 차이가 나는 게 느껴지나요? 얘도 국내산이고 얘도 국내산 하니까 무슨 돼지고기 같은데 <laughs> 저희가 워낙 가격 대비 너무 잘 나오게 만든 거여가지고 가디건 수준에 입으실 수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은 단추부터 시작해가지고 요 안에 안감 같은 게 보면 여기는 안감이 없어요. 얘는 안감이 있어요. 요 정도의 가격 차이가 있다는 거. 당연히 비싼 게 좋은 거는 맞는데 자주 입는 건 돈을 많이 쓰는 거고, 내가 자주 안 입는다 그러면 적당한 선에서 좀 퀄리티 있는 걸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트위드 하나 한 것보다 여기에 이렇게 아이고 곱네 고와 어땠을까요? 이런 오렌지.
스카프를 함으로써 가성비 자켓이라는 걸 좀 까먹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한 발자국 더 나아가 볼까요? 오늘 진도가 조금 더 나갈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게 절대 5만원대 트위드라는 걸 알 수가 없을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하지 말까 하다가 이런 걸로 돈 많이 받는다고 하시니까 꾸역꾸역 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또 이게 사람이 인정 욕구라는 게 있다요. 이렇게 인정을 해주니까 여기서 뭔가 나는 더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 뭐 이런 생각에 이걸 이렇게 또 꾸역꾸역 하고 있네요, 정말. 아유. 이런 베이지는 되게 차분해 보여요. 여성스럽고. 그래서 약간 사회 초년생들이나 맞선 보러 가거나, 맛을 안 붙여야 됩니까? <laughs> 근데 선이라고 해야 됩니까? 마주보고 선을 본다. 맞선 세대. 그런 맞선 세대에서는 이런 V라인 트위드에다가 기본이 이런 검정색은 뭐 늘 어디든지 있어야 되는 거고, 청바지를 입으면 이런 느낌이 되는 거거든요. 겨울에 입던 베이지 목폴로 한번 입어보세요. 여기다가 여성스러움이 극대화가 돼요. 그리고 생각보다 남자들이 베이지 좋아해요. 피부톤이랑 비슷하잖아요. 이거는 저희 어떤 고객님이 좀 말씀해달라고 했는데 조금 더 박시한 스타일이라고 그 얘기를 한번 해달라고 하네요. 제가 입은 거는 좀 덜 박시하고 이렇게 이게 좀 더 박시해요. 지금 입은 것도 베이지 블라우스잖아요. 여기에다가 같은 톤으로 이렇게 매치했을 때 이 멋스러움 톤, 네.
네.
그 다음에 이 톤.
저는 이거.
이거?
네.
이게 베이지가 이렇다니까요. 얘만 들었을 때도 괜찮은데 요걸 딱 하는 순간 고급스러움이 확 묻어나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싶어요. 가방이 1+1이에요. 옆에다가 이렇게 들 수도 있고, 아이가 어리신 분들은 무조건 크로스를 매야 되거든요. 한 손에 이렇게 짐 들고 애 들고 뭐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게 엄청 가격대가 좋아요. 요즘에는 이런 것들 이미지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소가죽 아니면 가방 취급 안 하고 했던 때가 분명히 있었거든요. 요즘엔 오히려 환경 생각해서 이러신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런 분들이 메고 다니기에 딱 좋은 가방이었고,
검은색 트위드를 코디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검정색도 얘는 사실 제일 날씬해 보이잖아요. 검정색 입으면. 그래서 이 검정을 내가 만약에 입어야 된다. 그러면 가장 사실 제일 쉬운 접근은 지금 날씨에, 오늘 기준으로 날씨에 말씀드리면 목폴라예요. 이런 식으로 회사 다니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게 무난하니 기본 점수는 항상 받고 들어가는 것 같고, 블라우스 같은 거랑 하셔도 되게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블랙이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죠? 저는 이렇게 입는 것도 되게 강추해요. 이렇게 컬러를 만약에 내가 노랑 같은 트위드가 있다. 근데 블라우스 같은 것도 괜찮지만 아까 제가 티셔츠랑 입는 거 많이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컬러가 노랑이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를 톤을 맞춰서 좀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같은 컬러의 자켓을 입어서 이렇게 좀 맵시 있게, 맵시.
약간 옷을 잘 아는 언니 느낌이 날 거예요. 이렇게 입으시면. 트위드를 안 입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제가 존중하죠. 그런 분들은 어떤 걸 입으면 좋냐. 아우터는 입는데 이렇게 카라 있는 거랑 입으셔도 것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럴 때는 이 안에 좀 카라가 들어가면 좋은데 카라가 있으면 그냥 없는 것보다는 더 자켓 느낌이 나요. 이런 건 면으로 된 가디건인데 면으로 된 거는 또 집에서 물 세탁해도 된다는 거. 이런 찐 블루도 지금은 이 가디건 하나만 입기에는 춥잖아요. 꽈배기는 확실히 민무늬보다는 조금 더 화려하긴 해요. 대신에 날씬해 보이는 거 조금 포기해야 돼요. 요거 자체가 디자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막 날씬해 보이기도 원하면서 뭐 영해 보이면서 뭐 다 갖추려 치면은 조금 힘들어요. 그럴 때는 얘를 잠그지 말고 오픈하시면 돼요. 오픈해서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안에다가 나염으로 좀 시선 분산시키고. 이거 지금 저희 매장에서 인기가 엄청 많은데 자켓 안 입는데 대체제가 이런 거예요. 이거 진짜 예뻐요. 이렇게 입으면. 일단은 얘가 소재 자체가 되게 부드럽고 디자인이 길지가 않고 그냥 딱 심플한데 하나만 입었을 때 아까 스카프 같은 거 안 해도 되는 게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잖아요. 소매랑 그 안에 단추 있는 데가 배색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하나만 입어도 핑크나 아이보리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그레이로 가시고 밑에 블랙 바지 이렇게 되시면 괜찮아요. 어디에 가도 잘 차려입은 느낌이 날 거예요. 좀 박시한데 포인트도 막 화사하니 그냥 얘만 주인공이 돼야 돼. 그냥 나들이 갈 때는 이렇게 청바지 같은 거 딱 입어가지고 하면 좋고, 만약에 학교나 어떤 그런 모임에 가셔야 된다 그러면 스커트랑 입으셔도 예뻐요. 그리고 이런 거는 얘가 주인공이니까 나머지는 최대한 다 조연이 돼야 돼요. 이런 레이스 요즘에 밑에만 이렇게 레이어드 한다거나 좀 길게 하는 게 올해 조금 유행이에요. 엉덩이를 가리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좀 보이게끔 이렇게 입고 치마든 바지든 입으면 엉덩이 부분이 좀 가려지거든요. 또 올해 좋은 꿀팁이 될 거예요. 지난번 그분 발표 안 했잖아요, 우리.
이제 발표해야 돼요.
발표하는 건 그분 드리고 싶어요. 그 사회초년생.
그분에게 그러면은 저기 걸려있는 와, 축하드려요.
요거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와, 그다음에 오늘의 또 선물 하나 들어가야죠. 요 상큼한 이 오렌지 스카프를 오늘 댓글 달아주신 분에게 선물로 저희가 이렇게 공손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릴게요.